안녕하세요. 네, 골목길 바텐더입니다. 네, 제가 요즘 이제 대회니 강의니 뭐니 몸 컨디션도 좀 컨디션이지만 좀 정신적으로 좀 많이 지쳐 있었던 걸 좀 느끼는 요즘인데, 어, 어제 있었던 일인데 제가 이제 지하철을 타면서 출근하고 있는데, 어, 좀 제가 지금 이어폰 끼고 있잖아요. 이어폰을 뚫을 정도로 좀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옆을 보니까 유치원에서 초등학교 일 학년쯤 되는 애가 좀 완전 이렇게 징징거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그 애를 다 쳐다보고 있는데, 예, 보다 보다 이제 좀 자리에 앉아있던 어떤 분이 좀 저보다 나이 좀 많아 보이는 어떤 분이 일어나서 자리를 양보하시더라고요. 요만한 어린애한테. 예, 그래서 이제 그 아이는 이제 좀 자리에 털썩 앉고 그 울음을 그치고, 그냥 그 부분만 봐도 어이는 없었는데, 심지어 부모, 이제 부모로 보이는 그 사람들은 감사하다는 인사는커녕 그 약간 무언 이렇게 목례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것도 없었고, 아이는 당연히 인사 없고 손에 들고 이제 동화책을 손에 들고 있었거든요. 예, 동화책을 보더라고요. 제가 이어폰을 끼고 있어서 몰랐는데 뭐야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어폰을 이렇게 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빼니까 대충 상황을 보니 이제 애가 이어 저 뭐지? 계속 서 있으니까 이게 짜증이 났나 봐요. 근데 짜증이 나니까 이제 애들은 짜증 나면 울잖아요. 이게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모습을 보니까 그냥 괜히 좀 짜증이 솟구치더라고요. 그냥 그러니까 이 그냥 이런 부모한테 잘하니 저런 미친 자식이 태어나는구나 하고 그냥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 보니 이제 그리고 이제 내려야 될 역에서 이제 지하철에서 내리고 보니까 좀 아차 싶더라고요. 이게 제가 생각해 보니까 좀 제 평소 컨디션이라면은 자리를 양보한 분을 보고 속으로 오 하고 그냥 대박 하고 그냥 좀 오, 대단하시네 라고 좀 감탄을 했을 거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요즘 마음의 여유가 없다 보니까 누군가에게 이렇게 좋은 행동을 보고 좀 감탄을 하는 것보다 그냥 누군가에게 나쁜 행동이 눈에 먼저 좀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그렇게 들은, 어제 그런 생각이 들면서 오늘 좀 생각을 조금 정리해서 혹시나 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러니까 영상을 남겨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내가 <laughs> 요즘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어, 손님의 불편한 행동만 혹시 보시는 게 아닌가 해서 이렇게 영상을 남겨봅니다. 분명 고마운 부분도 많을 거예요. 어떤 그 손님, 이렇게 불편한 손님들에 한해서 그 분들에 대해서 고마운 부분도 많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혹시 좀 불편한 분들만 보는 게, 불편한 부분만 보는 게 아닌가 해서 네, 영상 남겨봅니다. 저도 가끔 잊고 사는 것 같아서 예, 좀 복귀 차원에서 예, 영상 남겨봅니다. 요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요즘 마음의 여유가 없으시다면 나에게 좀 힐링되는 분들이 있다면 예, 밥 한 끼 사시고 예, 대화 좀 나눠보세요. 예, 티키타카 좀 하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도 마감 좀 치려고 합니다. 뿅.